나는 동물들이 죽은 채 방치된 애완동물 가게를 방금 발견했어. 가게가 문을 닫은 뒤로 동물들을 돌보는 사람이 없었고 이 동물들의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어. 내 임무는 이 가게를 탐험하며 뱀, 도마뱀, 거북이, 개구리 등 모든 동물을 최대한 구하는 거야. 하지만 그 전에 내가 이곳을 어떻게 찾았는지 먼저 말할게. 이 집을 산 뒤 모든 일이 시작됐고 이전 집주인들이 뒷마당에서 애완동물 가게를 했다는 걸 알게 됐어. 하지만 이제 내가 집주인이니까 그들이 남겨둔 모든 동물들을 구하는 건 내 책임이야. 그리고 쉽지 않을 거야. 여기가 유일한 애완동물 가게가 아니니까. 영상 후반에는 두 번째 건물도 탐험할 거야. 그리고 거기에 가장 위험한 동물을 보관한다고 했어. 하지만 지금은 수색을 시작하자. 곧 이번이 우리가 해온 가장 큰 구조 작전임을 깨달았어. 어디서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수조와 우리가 너무 많아. 어떤 동물들이 있을지 알 수 없어. 여기에는 정말 뭐든 있을 수 있어. 이 구석부터 시작해보자. 이쪽이야. 여기 물이 들어있는 정말 큰 연못이 있어. 거북이가 있을 수도 있고 물고기가 있을 수도 있지. 하지만 알아보는 유일한 방법은 내 뜰채를 여기 넣어서 뭘 잡을 수 있는지 보는 거야. 좋아, 첫 번째로 여기서 퍼볼게. 뭘 잡을 수 있을지 보자. 오, 헬렌, 저기 봐. 저기 물고기 있어. 내가 잡았어. 오, 세상에, 저건 무슨 물고기지? 저거 큰 알비노야? 구라미야, 멋지다 얘들아. 저기 물고기 있다는 걸 이제 알았어. 처음이야. 그래서 우리는 그 녀석을 물이 담긴 쿨러에 넣었고 또 다른 뜰채를 들었어. 오, 뭔가 잡았어. 헬렌, 저기 아기 오스카 봐. 와, 정말 예쁘고 멋지다. 지금까지 두 번째 물고기야. 얘도 다른 애랑 같이 쿨러에 넣고 계속 탐험하자. 오, 헬렌, 여기 봐. 바로 이 구석에 뭔가 움직이는 게 보여. 저기 또 다른 물고기가 있을 거야. 잡았어? 그래, 잡았네. 와, 이거 봐. 여기 물고기 두 마리야. 여기 큰 구라미 한 마리랑 아주 작은 아기 무지갯빛 상어가 있어. 진짜 멋지다. 예쁜 작은 무지갯빛 상어야. 얘를 쿨러에 넣자. 그리고 이 녀석도 또 다른 구라미를 잡았어. 근데 이 녀석은 알비노가 아니고 일반 구라미야. 진짜 멋지다. 저게 뭐지? 벌써 네 마리야? 이제 막 시작했는데 이 녀석도 다른 애들이랑 넣고 계속 해보자. 연못에서 괴물 같은 물고기를 봤어. 헬렌, 저기 엄청나게 큰 물고기가 있었어. 저거 보여? 꺼내보자 얘들아. 무슨 물고기인지 모르겠지만 진짜 크다. 오, 잡았다. 진정해, 친구야. 저건 알비노 파쿠야. 이 물고기들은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최근에 아무도 이 물고기들을 돌보지 않아서 지금까지 우리가 잡은 것 중에 단연코 가장 큰 물고기였어. 물이 너무 더러워서 여기 남아있는 물고기가 몇 마리인지 알 방법이 없어. 그래서 나는 그냥 계속 그물을 던져서 더 이상 물고기가 잡히지 않을 때까지 할 거야. 오, 그래, 헬렌, 이것 좀 봐. 또 한 마리 잡았어. 와, 진짜 크다, 비셔야.
진짜 멋지다, 여러분. 여기 이렇게 많은 물고기가 있다는 게 지금 너무 놀라워. 그리고 전부 다 엄청 희귀해. 자, 이 녀석을 쿨러에 넣고 계속하자. 좋아, 한 번 더 퍼보자. 여러분, 제발 좋은 거 하나만 줘. 와, 말도 안 돼. 이건 아기 붉은 꼬리 메기야. 세상에, 진짜 귀엽다. 지금까지 잡은 물고기 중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난 붉은 꼬리 메기를 정말 좋아해. 이 구멍 봐. 지금까지 파쿠, 구라미 몇 마리, 그리고 바이커를 잡았어. 저 안에 더 많은 물고기가 있을 것 같아. 다시 들어가서 그물마다 계속 물고기를 잡기 시작했어. 헬렌, 저 시클리드 좀 봐. 정말 예쁘지 않아? 저건 아프리카 시클리드야. 바로 저기 있어. 여러분, 이건 정말 멋져. 저런 건 본 적 없고 하나하나가 더 독특했어. 오, 헬렌, 봐. 여기 또 다른 물고기가 있어. 오, 그래. 저건 또 다른 알비노 구라미야. 하지만 우리가 다음에 잡은 건 정말 믿을 수 없었어. 오, 그물에 큰 게 있어. 헬렌, 저게 뭐야? 장난이지? 저건 웰스메기잖아. 메기야. 이 물고기들은 정말 희귀하고 너무 커져서 사람도 먹을 수 있는 걸로 유명해. 언젠가 이 녀석이 진짜 괴물이 되겠지만 지금은 쿨러에 넣고 가자. 그 후 물고기를 더 잡았지만 상황이 느려져서 애완동물 가게를 돌아다니며 또 찾을 걸 살펴봤어. 세상에, 헬렌, 여기 봐. 머드스키퍼가 있어. 엄청 작아, 얘들아. 이 물고기들은 땅 위도 걷는 걸로 유명해. 여기 여러 마리 있으니 한번 잡아보자. 얘 바위 위에 있어. 친구야, 머드스키퍼 잡았어. 진짜 멋지다. 얘는 바위 위에 멀쩡히 앉아있어. 얘네는 물 밖에서도 숨쉬고 안에도 더 많아. 자, 이제 이 녀석을 양동이에 넣고 친구들도 잡아볼 거야. 오, 그래, 잡았다. 이것 봐, 이 녀석은 크네. 이 머드스키퍼들은 정말 친근해서 내가 들어도 얌전히 있어. 좋아, 이제 친구랑 바위 위에 내려줄게. 안에 한 마리만 남은 것 같아. 저것도 잡자. 이건 정말 작네. 잡았다. 얼마나 작은지 봐. 정말 귀엽다. 이 녀석도 다른 머드스키퍼들과 함께 양동이에 넣고 우리는 계속 탐험했다. 이 수조들 정말 더러워요. 아니, 안 보여요. 뜰채를 넣어 뭔가 잡히는지 보자. 좋아, 이걸로 시작하자. 처음에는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구석에서 뭔가를 발견했어. 헬렌, 여기 봐. 구석에 물고기 있어. 안 움직이네. 죽은 건가? 잡았어. 세상에, 아이고 구치야 메기야. 헐, 진짜 농담 아니지. 이 물고기는 매우 희귀하고 고래나 메기처럼 사람을 먹을 만큼 커질 수 있어. 대박이야. 저기서 저걸 잡을 줄 몰랐어. 이제 너도 이 물고기들이 어떻게 사는지 궁금할 거야. 여과 장치가 없다면 사실 이 모든 수조에는 여과 장치가 있었어. 촬영 전 여과 장치를 꺼서 물고기를 쉽게 잡았어. 그 말은 여기 있던 것들이 살아남았다는 뜻이야. 그래서 계속 탐색했어. 아, 잠깐만. 헬렌, 봐봐. 자세히 보면 저 안에 뭔가 있는 게 보여. 알비노야. 세상에, 여기, 여기 봐봐. 정말로 보여. 말도 안 돼.
세상에. 더 놀라워져. 얘들아, 저거 봐. Albino lumpfish야. 이거 진짜 미쳤다. 얘들아, 이 물고기들은 정말 비싸. 바로 이 물고기는 아마 $1,000가 넘을 거야. 믿기 힘들겠지만 이 물고기들은 정말 엄청나게 희귀해. 나도 전에 몇 번밖에 본 적 없어. 자, 이제 가자. 그를 다른 물고기들과 함께 쿨러에 넣고 여기 한 개 더 수조가 있어. 저 안에 뭐가 있을지 누가 알겠어? 내 말은 지금까지 본 다른 물고기들로 봐서는 아마 정말 희귀한 게 들어있을 거야. 자, 간다. 크게 퍼 올려보자. 오 세상에. 헬렌, 헬렌, 저기 물고기 있어. 오 세상에. 저거 flower horn 아니야? 얘 얼마나 예쁜지 좀 봐봐, 여러분. 와, 얘 정말 멋지다. 머리 크기도 대단해. 정말 독특한 물고기야. Flower horn이 있을 줄은 몰랐는데 진짜 멋지다. 그래서 쿨러에 넣고 계속해서 찾아봤어. 자, 여러분, 다음으로 여기 물고기 어항이 몇 개 있는 것 같아. 이 어항에는 작은 betta fish가 있네. 진짜 멋지다. 저런 색의 betta fish는 처음이야. 정말 아름답네. 여기서 꺼낼 수 있는지 해보자. 됐어. 잡았어. 이것 봐, 여러분. 정말 아름다운 betta fish야. 일단은 이 그릇에 넣어두자. 하지만 영상 후반부에 더 좋은 집을 마련해 줄 거야. 그리고 여기 또 한 마리가 있어. 여기엔 betta fish가 안 보여. 오 세상에. 헬렌, 여기 가재가 있어. 봤어? 여기 작은 파란 가재가 있어. 진짜 신기하다. 자, 얘들아, 가자. 한 마리 잡았고 여기 또 한 마리 있어. 총 두 마리야. 정말 멋지다, 얘들아. 파란 가재를 잡았어. 얘네도 똑같으니 우선 그릇에 넣자. 근데 그릇이 진짜 더러워서 이제 얘네한테 더 좋은 집을 꼭 마련해줘야겠어. 지금까지는 수생동물만 잡았는데 다음에는 물이 없는 여러 개의 수조가 있었어. 그래서 내가 뭘 볼지 전혀 몰랐어. 알아낼 방법은 이 통나무를 들어 올리는 것뿐이었지. 준비됐어? 셋, 둘, 하나. 세상에, 저건 엄청나게 큰 도마뱀이야. 그건 보기 드문 blue-tongue skink였어. 이름 그대로 정말 특이하게 생긴 파란 혀를 가지고 있지. 세상에, 정말 말도 안 돼. 여러분, 오늘 영상의 첫 번째 도마뱀이 바로 이 엄청난 blue-tongue skink예요. 세상에. 방금 저한테 쉿소리를 냈어요. 좋아요. 저한테 쉿소리를 냈네요. 이제 이 친구를 용기에 넣고 계속 탐험해 볼게요. 지금까지는 이 수조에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그래서 저 통나무를 들어 올려서 확인해 봐야 할 것 같아요. 제발 뭔가 있기를. 여기 뱀은 없어요. 제발 뱀 없기를. 오, 맙소사. 진짜 뱀이네. 저거 봐. 세상에, 저거 산호뱀 아니에요? 산호뱀처럼 보여요. 색이 뭐였죠? 빨간색이 검정 위에 있나요? 뒤로 가. 빨간색이 검정 위면 괜찮아. 잭, 잠깐. 어느 쪽이야? 세상에. 저는 뱀이 위험한지 알아보려고 찾아봤어요. 빨간색과 검정색이 함께 있으면 괜찮다고 하네요. 그건 독이 없다는 뜻이고 빨간색과 검정색이 맞닿아 있으니 괜찮아요. 독은 없지만 그래도 뱀은 뱀이니까 저는 여전히 뱀이 무서워요. 자, 갑니다. 제발, 제발 물지 마.
좋아요. 잡았어요. 그리 나쁘지 않네요. 오늘 첫 번째 뱀이고 마지막이길 바랍니다. 뱀들은 꽤 무섭지만 동시에 아름답기도 해요. 저 뱀의 색깔을 보세요. 정말 멋지지 않나요? 그래서 그 녀석을 용기에 넣고 다음 수조로 이동했어요. 오, 이런 세상에, 저건 정말 큰 뱀이네요. 뭐야, 저 뱀의 색깔 좀 봐요. 저런 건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저게 무슨 종류인지도 모르겠네요. 아, 이거 좋지 않은데요. 여러분, 여기서 빨리 나가야겠어요. 좋아요, 우리가 당신을 구할게요. 왜 저 뱀이 나를 물려고 하는 거지? 세상에. 좋아요, 내가 저 뱀의 주의를 끌게요. 나 여기 있어요. 나 여기 있어요. 잡았어요. 세상에, 진짜로 잡았어요. 좋아요. 아, 나 물지 마세요. 여러분, 이게 무슨 종류의 뱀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세상에, 정말 엄청나게 생긴 뱀이네요. 이런 색깔의 뱀은 처음 봐요. 얘 정말 예쁘네요. 어떤 뱀인지 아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좋아요. 물지 마세요. 이 녀석이 첫 번째보다 훨씬 크군요. 간다. 지금까지 뱀 두 마리입니다. 계속하면서 또 뭐가 있는지 찾아봅시다. 오, 세상에, 헬렌, 저게 뭐야? 어디로 갔지? 방금 통나무 위에 있었어요. 여기 도마뱀이 있는 것 같아요. 잡을 수 있을지 볼까요? 여기 있어요. 오, 세상에, 잡았어요. 잡았어요. 오, 저게 뭐지? 저거 용처럼 생겼는데요, 여러분. 저 도마뱀 종류는 모르겠지만 정말 멋지네요. 등에 있는 비늘 좀 보세요. 정말 대단하네요, 여러분. 저는 그 도마뱀을 용기에 넣고 두 번째 도마뱀도 발견했어요. 방금 통나무 뒤로 달려갔어요. 저기 있어요. 오, 세상에, 잡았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 녀석은 조금 더 작지만 보세요. 눈 주위의 주황색이 훨씬 더 선명해요. 정말 멋지네요, 여러분. 이제 도마뱀 두 마리를 잡았으니 우리는 계속해서 또 무엇을 찾을 수 있을지 탐험했어요. 오, 세상에, 저 안에 뭐가 있는지 벌써 보이네요. 또 뱀이다. 방금 통나무 뒤로 미끄러지는 걸 봤어요. 어떤 종류인가요? 세상에, 저게 도대체 뭐지? 저기 도마뱀이 있잖아. 방금 내 다리를 핥았어. 이 친구가 거기 있는 줄 몰랐어요. 뭐 하는 거야? 얘는 bearded dragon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 bearded dragon을 키웠었는데 정말 멋진 도마뱀 중 하나예요. 얘 그냥 여기서 쉬고 있네요. 진짜 멋지다. 지금까지 잡은 동물 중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그냥 얘를 제 어깨에 올려놓고 우리랑 같이 여행을 하게 할 생각이에요. 좋아요. 이제 시작해볼게요. 이 뱀을 잡을 수 있을지 한번 볼까요? 오, 세상에, 저건 아기 뱀이네요. 정말 작아요. 와, 저것 좀 봐요. 이건 알비노 뱀이에요. 제 생각엔 콘 스네이크인 것 같아요. 예전에 이런 뱀을 잡아본 적이 있는데 얘네는 해가 없어요. 이제 다른 뱀들과 같이 용기에 넣을게요. 지금까지 세 마리네요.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좀 많은 것 같아요. 아직 애완동물 가게의 절반도 안 돌았으니 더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다음은 이 정말 작은 수조였는데 바로 뭔가를 발견했어요. 개구리가 있네요. 방금 튀어나왔어요. 저건 무슨 개구리죠? 오, 잡았어요. 정말 신기하게 생겼네요. 뭔지 모르겠으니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게 무슨 종이죠?
정말 뚱뚱하고 통통해서 멋지네요. 얘를 양동이에 넣었더니 또 다른 녀석을 발견했어요. 와, 저기 좀 보세요. 아기 개구리가 있어요. 좋았어. 잡았어요. 이거 얼마나 작은지 보세요. 와, 이 녀석은 좀 더 노란색이에요. 정말 멋지네요. 그리고 더 좋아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세 번째 개구리를 찾았어요. 이게 뭐죠? 초록색도 찾았어요. 노란색, 주황색에 이어 초록색까지 정말 멋지네요. 방금 얘를 깨운 것 같아요. 흙에 파묻혀 있었어요. 정말 멋지네요. 개구리 세 마리를 각각 다른 색으로 찾았어요. 이것도 양동이에 넣고 계속 탐험하죠. 다음 수조는 완전히 비어 있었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몇몇 동물이 우리에서 탈출했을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죠. 그 점을 생각하며 탐험하다가 지금까지 본 동물 중 가장 무서운 동물을 만났어요. 제발 뱀만은 아니길. 셋, 둘, 하나. 오 세상에, 오 세상에. 그건 뱀보다 더 끔찍해. 저걸 봐. 저 안에 엄청나게 큰 타란툴라가 있어. 진짜 거대한 타란툴라야. 난 이런 걸 처음 봐. 이제 정말 조심해야 돼. 타란툴라는 독이 있어. 저 녀석한테 물리면 병원에 갈 수도 있어. 아, 진짜 역겨워. 지금 벽을 타고 올라가. 안 돼. 지금 수조에서 도망쳐. 장갑 좀 가져올게. 진짜 도망치고 있어. 좋아, 어서 빨리 잡아야 돼. 뭐 빨리 잡아야 돼. 아, 이거 무섭다. 아, 정말 싫어. 타란툴라가 너무 높이 올라가서 못 잡았지만 그물을 써서 결국 잡았어. 우리가 그녀를 잡았어. 세상에, 이런. 나는 내가 뱀을 무서워하는 줄 알았어. 아니야, 거미가 훨씬 더 무서워. 아니, 아니야. 좋아, 그건 하지 말자. 내가 겨우 그 녀석을 용기에 넣었고 우리는 계속 진행했어. 처음에는 다음 수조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는데 가까이에서 보니까 뭔가가 눈앞에 숨어 있다는 걸 알게 됐어. 헬렌, 카멜레온이 있을 리 없잖아. 보여? 아니, 저기 있어. 믿어봐. 완전히 위장 중이야. 그래서 처음엔 못 봤어. 이리 와. 부끄러워 말고 돌아와. 저거 봐. 세상에 우리 카멜레온을 찾았어. 여러분, 정말 멋진 카멜레온이야. 이건 veiled 카멜레온이야. 우리가 야생에서 이런 녀석을 잡아본 적 있지만 이건 정말 예쁘다. 와, 카멜레온 정말 멋지다. 그러니까 꼬리로 저렇게 매달려 있는 거 봐. 정말 대단하다. 우리가 널 거의 못 볼 뻔했어. 헬렌, 또 한 마리가 저 아래에 있어. 믿기지 않아. 자, 우리가 널 구해줄게. 잡았다. 얘들아, 카멜레온 두 마리 잡았어. 이 녀석이 더 어두운 이유는 나무 위에 있었고 저 녀석은 잎 위에 있었기 때문이야. 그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정말 놀라워. 그래도 정말 예쁘다. 이제 이 녀석들을 용기에 넣자. 쿨러에 넣고 나서 정말 충격적인 걸 발견했어. 헬렌, 이거 봐. 아기 한 마리가 있어. 이거 얼마나 작은지 봐. 오 세상에. 이렇게 작은 카멜레온은 처음 봐. 정말 놀랍다. 이 녀석이 이렇게 작으니까 여기 따로 양동이에 넣어줄게. 자, 여기 있어. 꼬마야.
그러다 정말 무서운 걸 발견했어. 저건 뱀 껍질이야. 그게 무슨 뜻인지 알아? 이 근처에 뱀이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야. 이제 뱀이 탈출했다는 걸 확실히 알았으니까. 나는 그 녀석을 찾기 시작했고 잠시 찾은 끝에 마침내 발견했어. 오, 세상에 저거 봐. 저기 있네. 오, 맙소사. 저거 엄청 큰 뱀이야. 난 저거 못 만지겠어. 저거 봐. 저건 비단뱀처럼 보여. 이것 좀 봐. 기어오르고 있어. 나를 물려고 해. 널 물 거야. 지금 진짜로 나를 물려고 하고 있어. 이것 좀 봐. 맙소사. 오, 세상에. 이제 모든 걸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어. 하지만 이 뱀을 잡으려고 진짜 30분이나 썼어. 엄청나게 힘도 세고 똑똑했어. 내 그물까지 훔쳐갔지만 결국엔 내가 잡을 수 있었어. 이것 좀 봐, 여러분. 드디어 잡았어. 진짜 큰 뱀이야. 분명히 비단뱀인 것 같아. 좋아, 이제 이 뱀을 용기에 넣어야 해. 와, 진짜 큰 뱀이야, 여러분. 이제 나한테 화도 안 내는 것 같아. 얘도 우리가 도와주는 걸 아는 것 같지? 심장이 많이 뛰고 있어. 좋아, 이제 용기를 가져와서 이 뱀을 넣고 계속 진행할 거야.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얘들아, 여기 타란툴라 또 있으면 안 돼. 여기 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알아보는 유일한 방법은 이 통나무를 들어 올리는 거야. 자, 간다. 오, 오 세상에. 오, 세상에. 이건 타란툴라보다 더 심한데. 저거 봐. 저건 진짜 전갈이야. 얘 전혀 기분 좋아 보이지 않아. 봐, 지금 나를 공격하려고 하고 있어. 지금 나를 공격하려고 해. 자, 지금 정말 조심해야 돼. 전갈에 쏘이면 꼭 병원 가야 해. 이거 봐. 세상에. 알겠어. 장갑 다시 껴야겠지? 아마도 그게 맞아. 장갑을 끼는 게 현명한 선택일 거야. 이제 잡으려고 할 시간인데 쉽지 않을 거야. 전갈을 잡아본 적이 한 번도 없어. 잡았어. 오, 움직인다. 너를 물려고 해. 오, 맙소사. 아니야, 괜찮아. 우리는 친구야. 나 진짜 떨고 있어. 장갑 좀 봐. 침도 봐. 오, 진짜 무섭다. 안 돼. 이거 미쳤다. 작은 양동이 있으니 여기로 들어가자. 좋아. 해냈어. 전갈을 잡았어. 다음 수조로 옮겨서 또 다른 동물을 발견했어. 세상에, 저거 봐. 저기 나무개구리가 있어. 저건 무슨 나무개구리지? 아래에 댓글로 남겨줘. 이게 무슨 종인지 알아? 알고 있다면 이리 와, 친구야. 우리가 널 구해줄게. 세상에, 이거 정말 멋지다. 얘가 그냥 내 손 위에 앉아있어. 이제 나무 개구리가 있다는 걸 알았으니 더 찾으려고 계속 살펴봤어. 오, 그래. 몇 마리 더 있어. 여기 한 마리, 저기 세 번째. 얘들아, 우리 나무 개구리 세 마리 잡았어. 오, 여기 또 한 마리 있네. 봐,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이것 좀 봐. 오, 세상에. 내 머리 위에도 한 마리 있어. 오, 세상에. 좋아. 내가 다 통에 넣었고, 그리고 우리는 계속 탐험했어. 좋아, 여기 탱크가 더 있어. 그런데 바닥에 정말 신비한 용기가 하나 있어. 자세히 보면 거기에 공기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리서 그리고 그건 한 가지 의미밖에 없어. 아마도 그 안에 뭔가가 있다는 거지. 자, 간다. 제발 무서운 건 아니길.
세상에 뱀이야. 또 다른 뱀이다. 오, 저것도 크네. 이쪽으로 데려오자. 이 뱀이 어떤 종류인지 모르겠어. 모두 조심해. 저 뱀이 용기에 있는 이유가 있을 수 있어. 이런, 꼬리를 흔들고 있어. 방울뱀인가? 방울뱀처럼 보이진 않는데 방금 꼬리를 흔들었어. 오, 좀 무섭네. 잠깐만, 이런. 아, 잠깐만. 저기 뱀 훅이 있어. 그걸 쓰자. 이런, 또 너한테 달려들었어, 진짜로. 아마 그래서 뱀 훅이 그 옆에 있는 거야. 얘가 공격적이니까. 자, 오케이. 괜찮을 거야. 우리가 널 구한 거야, 친구. 좋아, 됐어. 이제 뭐 하지? 얘는 이미 용기에 있었지? 맞는 말이야. 그래, 그냥 다시 넣자. 알겠지, 친구야. 다시 넣어줄게. 미안해, 소동이었어. 우린 그를 다시 용기에 넣었고 계속 진행했어. 좋아. 자, 이제 뚜껑을 열어보자. 세상에 헬렌 물그릇 좀 봐. 거기 개구리가 있어. 이건 무슨 종류의 개구리지? 오, 잡았어, 잡았어. 저거 봐. 황소개구리처럼 생겼는데 완전히 그런 건 아니야. 얘들아, 이게 뭔지 전혀 모르겠어. 근데 진짜 이상하다. 이렇게 큰 수조는 개구리 한 마리에겐 너무 큰 것 같아. 통나무도 있잖아. 안에 뭐가 있을지 몰라. 확인하려면 통나무를 들어보자. 셋, 둘, 하나. 세상에 왜 이렇게 뱀이 많은 거지? 이것 좀 봐요. 저건 또 다른 비단뱀 같은데 이번엔 좀 달라 보여요. 얘는 색이 화려하고 거의 노란색이야. 자, 들어 올려볼게. 친근해 보여. 됐다. 이것 봐. 한 수조에서 개구리와 뱀을 같이 꺼냈네. 아마 개구리가 뱀먹이었던 것 같기도 해. 잘 모르겠어. 정말 예쁜 뱀이야. 멋지다. 우리는 그 뱀들을 용기에 넣고 본격적으로 일이 시작됐어. 우리는 여러 종류의 도마뱀을 잡고 있었어. 그 중에는 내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도마뱀도 있었지. 우리는 이 바위 안에서 표범 도마뱀 부치도 여러 마리 발견했어. 우리는 큰 놈 둘과 아기 하나를 잡았어. 그런데 다음에 이 거대한 통에서 뭘 발견할지 전혀 몰랐지. 먼저 통나무 밑을 봤지만 아무것도 없었어. 그래서 주변을 파다가 이런 일이 생겼어. 오, 저게 뭐지? 세상에 아기 거북이야. 와, 진짜 멋지다. 나도 어릴 때 거북이를 키웠고 정말 좋아했어. 종류는 모르겠지만 정말 예쁘네. 거북이 한 마리를 찾고 더 찾아보니 또 한 마리가 있었어. 헬렌, 세상에 이건 좀 더 크네. 정말 멋지다. 우리 작은 거북이 두 마리를 찾았고 조금 더 찾아보니까 한 마리를 더 발견할 수 있었어. 오, 저거 또 다른 거 아니야? 그래서 총 3마리 거북이를 양동이에 담고 탐험을 계속했어. 자, 얘들아. 여기 물이 담긴 수조가 더 있어서 물고기도 더 있을 것 같아. 그 물망을 가져와 안에 넣고 뭘 잡을지 보자. 분명 뭔가 있어. 오, 보여. 이것 좀 봐. 세상에 금방이라도 튀어나올 것 같아. 오, 잡았어. 그물로 잡았어.
저게 도대체 뭐야? 세상에, 얘 엄청 사나워. 세상에, 이빨도 있어. 헬렌, 보이니? 얘가 방금 나 물었어. 세상에, 타이거 피시처럼 생겼다. 얘들아, 나도 잘 몰라. 하지만 여기 새 쿨러에 물이 있어. 자, 들어간다. 와, 대박이야. 좋아. 이번엔 안에 뭐가 있는지 보자. 헬렌, 구석에 있어. 내가 잡았어. 말도 안 돼. 세상에, 헬렌. 이건 platinum redtail 메기야. 지금까지 잡은 물고기 중 가장 미친 녀석이야. 우리 진짜 별별 물고기 다 잡았잖아. 여러분, 저도 이런 건 몇 번밖에 못 봤어요. 정말 희귀하고 대단하네요. 아까도 말했지만 redtail 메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물고기예요. 이런 녀석을 찾는 건 정말 멋진 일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 녀석을 쿨러에 넣고 계속 갔어요. 오, 헬렌, 여기 뭔가 실제로 보여요. 내가 생각하는 그것 맞아? 맞아? 이거 아홀로틀인 것 같아. 오, 세상에 맞네. 여러분, 이것 좀 봐요. 큰 알비노 아홀로틀을 잡았어요. 오늘 밤엔 정말 다 잡고 있네요. 거북이, 뱀, 물고기, 그리고 아홀로틀까지 잡았어요. 말도 안 돼요. 이제 아이스박스에 들어가자, 친구야. 계속해서 그물을 던졌고 저는 또 다른 걸 잡는 데 성공했어요. 오, 오, 헬렌, 또 하나 잡았어. 말도 안 돼. 필터 안에 있었어. 이것 봐. 두 번째 아홀로틀인데 이번엔 알비노가 아니라 초록색이야. 눈도 봐. 얘 초록 눈 본 적 있어? 처음이야. 정말 멋져. 아홀로틀 두 마리나 잡았어. 이 수확 봐, 여러분. 첫 번째 애완동물 가게를 거의 다 둘러봤어. 이제 구석에 있는 이 큰 통만 남았어. 여기 안에 거북이가 있는 게 확실한 것 같아. 왜냐하면 저기 하나가 보이거든. 오, 저기 간다. 좋아. 쉬운 것부터 시작하자. 알비노 거북이. 봐봐. 정말 멋지지? 작은 아기 알비노 거북이야. 최근 영상에서 이런 거북이를 잡았는데 이게 더 커 보여. 그래서 이 녀석을 쿨러에 넣었고 이제 저기 거북이들이 있다는 걸 아니까 더 잡으려고 계속 그물을 쳤어. 오, 또 한 마리 잡았어. 또 알비노라니 믿기지 않아. 헬렌, 잠깐만. 이 녀석은 아까 거랑 좀 달라 보여. 와, 얘 진짜 멋지다 얘들아. 무슨 종류의 거북인지 잘 모르겠어. 아는 사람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 근데 진짜 멋지다. 지금까지 거북이 두 마리야. 계속 해보자. 몇 마리 더 잡을지 보자. 물도 더럽고 냄새도 심하다. 오, 나왔다. 세상에, 한 그물에 두 마리나 잡았어. 얘네는 일반 거북이야. 알비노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쁘다. 이 녀석들 잡은 후 그물을 던졌지만 거북이 한 마리만 더 잡았어. 그게 마지막인 것 같아. 여기서 한동안 그물을 던졌는데 아무것도 못 봤어. 그러니까 이 녀석을 쿨러에 넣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애완동물 가게로 갈 시간이야. 내가 말했듯이 거기가 가장 위험한 동물들을 보관하는 곳이야. 그래서 우리가 뭘 보게 될지 전혀 모르겠어.
오, 세상에. 얘들아, 이거 좀 수상한데. 저기 있는 모든 수조들을 봐. 저 안에는 정말 뭐든지 있을 수 있겠어. 오, 세상에, 헬렌. 봐봐. 저기 BFP 모자 있어. 저건 정말 희귀해서 배스 피싱 프로덕션 샵에서만 살 수 있어. 색상도 전부 다 있어. 이것 좀 봐. 분홍색, 회색, 흰색, 갈색도 있어. 티셔츠도 있네. 잠깐, 내 건 어디 갔어? 세상에, 나도 베이스 피싱 프로덕션스에서 또 하나 사야겠네. 여러분, 모자랑 티셔츠 재입고됐으니 서둘러 구매하세요. 곧 다 팔릴 거예요. 베이스 피싱 프로덕션 샵에서 여러분 것도 구매하세요. 이제 두 번째 건물에서 무엇을 찾을지 봅시다. 이번 가게는 더 작고 수조로 가득한 선반이 하나뿐이에요. 하지만 신비한 통도 있어요. 저 통 안 내용물은 영상 뒷부분에서 확인할 거예요. 지금은 탐색을 시작해 첫 번째 동물을 발견했습니다. 저게 대체 뭐지? 세상에 저거 거대한 지네처럼 보이는데? 얘 색봐, 빨강이랑 주황이네. 저건 별로야. 저게 저를 물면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지만 좋은 일은 아닐 거예요. 여기에 위험한 동물들이 있다고 했을 때 농담이 아니었네요. 좋아요. 이제 이 지네를 이 수조에서 이 용기로 옮겨보겠습니다. 물리지 않고 잘 옮길 수 있길 바랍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 지네는 굉장히 공격적이었고 계속 저를 물려고 했어요. Oh my God, 얘가 절 공격해요. Oh my God, 얘가 방금 저를 진짜로 물었어요. 다행히 장갑을 뚫고 들어오진 않았지만 더 위험을 감수할 수는 없어서 그냥 바로 용기에 넣었습니다. 처음부터 그렇게 했어야 했던 것 같아요. 다른 수조도 있습니다. 안에 뭐가 있는지 볼게요. Oh my God, 헬렌, 여기 봐요. 풀 위에 또 전갈이 있어요. 저거 봐요. 정말 기괴하게 생겼네요. 이 정알이 더 작긴 하지만요. 그 녀석은 매우 공격적이었고 결국 저를 쐈어요. 다행히 장갑은 뚫리지 않았고 우리는 그 녀석을 용기에 넣었어요. 이제 시작합니다. 세 번째 수조, 오 이런, 네, 또 전갈이에요. 그리고 이번 건 정말 커요. 바로 제 손 위로 기어올라와서 조심스럽게 용기에 옮겼고 계속 진행했습니다. 세 개의 수조를 끝냈어요. 아직 더 많이 남았으니까 다음 걸 해보죠. 오, 이런, 뱀이 있어요. 헬렌, 이 수조에 뱀이 있어요. 그럼 위험하다는 뜻인가요? 방울뱀처럼 보이네요. 방울뱀은 아닌 것 같아요. 꼬리에 방울이 없거든요. 그래도 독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제가 잡았어요. 와, 저것 봐요. 저 뱀이 어떤 종류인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도 꽤 멋지게 생겼네요. 좋아요. 이제 용기에 넣어봅시다. 됐어요. 지금 잘 되고 있어요. 계속 가봅시다. 이건 뭐지? 오, 선인장 뒤에 뭔가 있어요. 오, 또 다른 타란툴라네요. 이리 와, 꼬마야. 제발 물지 마. 세상에, 정말 역겹다. 제발 내 손에서 떨어져줘. 알겠어요. 오, 세상에. 또 하나 있네요. 저것 좀 봐요. 좋아요. 자, 봐요. 또 다른 타란툴라를 찾았어요. 얘가 선인장 위에 앉아 있어요. 장갑을 껴도 선인장이 느껴지고 아파요. 우리는 그 녀석을 용기에 넣고 다음 수조로 이동했어요.
여기 또 다른 전갈이 있어요. 이것도 꽤 큰 녀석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거 보세요. 진짜 크네요. 세상에, 저건 완전 괴물이네요. 전갈을 잡은 후에 우리는 두 개의 수조만 남았어요. 하나는 완전히 비어 있었고 다른 하나에는 또 다른 전갈이 있었어요. 자, 여러분, 우리는 이미 많은 위험한 동물들을 찾았어요. 지네, 전갈, 타란툴라, 그리고 뱀까지요. 하지만 제가 아직 말씀드리지 않은 게 있는데 이 건물 안에 거대한 통이 하나 더 있다는 거예요. 아직 그 안을 들여다보진 않았지만 지금 바로 우리가 살짝 들여다보고 안에 뭐가 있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제가 통에 다가가자 그 안에 우리가 지금까지 본 것 중 가장 큰 거대한 뱀이 있었습니다.
이것 좀 봐요, 헬렌. 세상에, 저 뱀 정말 엄청나게 크네요. 저건 5, 6피트 비단뱀일 거예요. 여기서 잡아봐야겠어요.
알겠어요. 얘가 저를 물려 하지 않네요. 우린 널 구하려는 거야. 얘가 물을 원하네요.
곧 물 줄게. 얘야, 이거 정말 무겁네. 제발 물지 마. 부탁이야. 좋아, 여기 용기가 있어. 얘를 안에 넣어보자. 오, 이런. 알겠어. 얘가 나를 물려고 하진 않네. 얘가 순하네. 됐다.
세상에, 이건 영상에서 본 다른 비단뱀들보다 훨씬 크다.
잠깐만 있어봐. 얘들아, 정말 대단했어. 이제 끝난 것 같아.
정말 놀라운 영상이었어. 우리는 도마뱀, 뱀, 개구리, 물고기 등 정말 다양한 동물을 찾았어. 이 영상에서 거의 모든 동물을 본 것 같아.
내 임무는 이 동물들에게 새 집을 찾아주는 거야. 내가 키우거나 애완동물 가게에 기부하는 식으로. 아무튼 여러분, 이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길 바랍니다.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아래 구독도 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